늘 안전을 중시하는 마포구죠. 이번에는 안전점검의 날 합동 캠페인이 열렸는데요. 풍수에 대비 생활 속 안전 위해 요소 예찰 활동 등을 펼쳤습니다. 관계자들이 합심해 펼친 이번 캠페인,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.
지난 3일 월드컵천 일대에서 제326차 안전점검의 날 합동 캠페인이 열렸습니다. 안전점검의 날은 주민 스스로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며 생활 주변의 위험 요인을 점검하는 날입니다. 이날 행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구청 관계자, 안전보안관, 지역자율방재단 등 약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하기 위해 월드컵천 일대를 돌며 풍수에 대비 생활 속 안전위해요소 예찰 활동을 펼쳤으며 이외에도 2023년 집중 안전점검 홍보 활동이 열렸습니다.
매월 4일이 안전의 날입니다. 이렇게 매월 안전을 강조하는 날짜를 만들어서 우리가 안전을 지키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잖아요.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안전마포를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
마포구는 앞으로도 구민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